그 부위는 다른 병원에서 필러 시술을 하지 않던데요. 안녕하세요. 닥스 임경수입니다. 가끔 상담을 하다 보면 그 부위는 필러하면 위험하다던데, 혹은 그 부위는 다른 병원에서 필러 시술을 하지 않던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를 간혹 봅니다. 최근의 필러는 대부분 인체의 본래 구성 성분인 히알루론산이 주 원료이고 문제 발생 시 언제든 다시 녹일 수 있어 필러 자체가 인체에 유해하다는 것은 설득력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만일 필러 시술로 위험하다고 말할 수 있는 부작용이라면 아마도 혈관 폐색일 것입니다. 즉, 필러로 인해 혈관이 막혀 생길 수 있는 피부염증 혹은 피부괴사, 신경 손상 등이 필러로 인하여 생길 수 있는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들입니다. 그렇다고 하여 이러한 혈관이 지나가는 부위를 필러를 하면 위험한 부위라 딱 잘라 단정 지을 이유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안전상의 이유로 아예 시술을 하지 않을 필요는 당연히 없다고 봅니다. 과거에는 현재에 비해 해부학적 이해가 부족했고 필러의 주입 역시 캐뉼라가 아닌 바늘을 이용한 시술이 주가 되었기에 현재보다는 위험성이 높았습니다. 현재에는 어떻게 하면 가능한 사고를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가가 오랜 기간 숙의되어 왔고, 필러 주입 도구 역시 바늘이 아닌 캐뉼라를 이용하기 때문에 안전성 측면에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즉, 현재에는 많은 경험적 근거를 토대로 과거 위험 부위라 말해지던 곳도 주의를 기울이며 충분히 안전하게 시술이 가능합니다. 당연히 무리한 시술을 하는 것은 지양해야겠지만 안전상의 이유로 시술 자체를 피해야 할 이유는 날이 갈수록 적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